안녕하세요. 입문자를 위한 AWS로 배우는 클라우드 컴퓨팅 기초과정. 이번 영상은 클라우드 컴퓨팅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네 가지 주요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특징은 on-demand, 그리고 대규모 확장성, 종량제 과금, 그리고 관리의 편의성 네 가지의 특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특징은 on-demand인데요. 옛날에는 물을 마시고 영화를 보고 싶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침에 우물에 가서 물을 길러와서 그 물을 하루 종일 마셨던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영화를 보고 싶으면 비디오 대여점이란 데를 갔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비디오가 있는지 직접 찾아보고 만약에 이 비디오가 다른 사람이 대여를 해갔다면 그 사람이 반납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대여해야 되는 그런 시절이 있었었죠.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비디오가 거꾸로 꽂아져 있으면은 이게 다른 사람이 현재 대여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올 때까지 저는 기다려야만 했었습니다. 물과 비디오의 on demand의 개념을 적용하면 water on demand, video on demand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Video on demand는 VOD 서비스라고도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개념이죠. 그래서 현재는 수도꼭지만 틀면은 물을 제가 원할 때 원하는 만큼 사용하고 사용한 만큼 비용만 지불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디오 같은 경우도 대표적으로 넷플릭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영화를 감상할 수 있고요. 넷플릭스 말고도 각 방송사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은 방송 다시 보기를 VOD 서비스를 통해서 저희가 비용을 지불하고 언제든지 방송을 볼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Computing Resource on Demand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컴퓨팅 자원을 마치 물이나 영화처럼 내가 원할 때 원하는 만큼 사용을 하고 그만큼만 돈을 지불하자라는 개념인 것이죠. 이 그림은 아마존 웹 서비스의 화면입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IT resource들을 웹페이지에 들어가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게 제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특징은 대규모 확장성인데요. 저희가 창업을 해서 게임을 개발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평소에는 일 사용자가 한 100명 정도 들어오기 때문에 서버를 두 대 정도로 운영해도 널널하게 운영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언론에서 우리 게임이 학생들의 IQ 향상에 좋다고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트래픽이 1000배 이상 증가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서버 두 대로 운영하던 것이 1000대 이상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내일까지 과연 서버 1000대 증설이 가능할까요? 용산에 전화해서 내일까지 서버 1000대 보내주시고요. 네트워크 다 연결해 주시고 사용할 수 있게 세팅해 주세요. 이런 게 과연 가능할까요? 거의 불가능합니다. 더군다나 고객은 오래 기다리지 않죠. 즉 사업 실패로 이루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클라우드를 사용하게 되면 10분 안으로 서버 1000대 준비해 주세요. 10분 안으로 서버 10,000대 준비해 주세요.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사업자도 서버 10,000대가 바로 준비가 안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규모 클라우드 사업자를 이용하게 되면은 이런 수준의 대규모 서버를 즉시 임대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해지게 되는 것이고요. 결과적으로 수요에 따른 대규모 서버 확장이 가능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클라우드 사업자는 대규모의 컴퓨팅 자원을 미리 구매하고 구축을 해놨습니다. 이런 사진과 같은 것이죠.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클라우드 사업자는 수만, 수십만 대의 서버를 미리 구매해서 우리한테 임대하기 위해서 미리 구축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미리 구축을 해놨기 때문에 우리는 비용을 지불하고 대규모의 서버를 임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글로벌 클라우드 사업자들은, 예를 들어 아마존 웹서비스 같은 사업자들은 전 세계 주요 도시의 컴퓨팅 자원을 미리 구축을 해놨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전 세계 지도에서 동그라미로 쳐져 있는 부분들이 아마존 웹서비스가 IT 자원들을 미리 구축해 놓은 도시들을 표시를 해 놓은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바로 데이터 센터, 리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데이터 센터나 리전 등의 개념에 대해서는 이후 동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주요 도시의 컴퓨팅 자원을 구축해놨기 때문에 저희가 글로벌 진출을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한국에 앉아서 미국이나 동남아, 유럽에도 저희의 서비스를 편하게 진출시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종량제 과금 특징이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인터넷 비즈니스를 시작했다고 가정했을 때 처음에 서버 구매 비용, 그 다음에 서버를 운영하는 비용, 여러 가지 네트워크 관련 비용, 여러 가지의 제반 비용이 들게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초기 비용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수천만 원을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사업이 잘 안 되거나 망하면 이 수천만 원을 그대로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리스크가 굉장히 커지게 되는 것이죠. 클라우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저희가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면 됩니다. 초기 비용이 낮아져서 리스크를 굉장히 많이 줄일 수 있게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 트래픽이 적을 때는 적은 비용만 내고 나중에 사업이 잘 돼서 트래픽이 몰리고 매출이 올라가게 되면 그때 많은 비용을 지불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래 보시는 화면은 아마존 웹 서비스의 Billing 페이지고요. 이 페이지를 보시면 저희가 한 달 동안 사용한 여러 가지 IT 리소스에 대한 과금 정보를 조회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특징은 관리의 편의성입니다. 서버를 직접 구매하고 관리를 하려면 전통적인 IT 자원 관리 방법을 위해서는 여러 전문가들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즉 서버, 네트워크 보안 등을 직접 구축, 설정, 관리하는 전문가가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전문가의 인건비가 사업의 초기 비용을 늘리는 요소가 되게 되는 것이죠. 클라우드를 도입하게 되면 사업 초반에 전통적인 IT 관리보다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IT 자원 관리에 필요한 기능들을 미리 만들어 놓고 저희가 사용하기 편하게 제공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아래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우리의 IT 자원의 현재 상태를 볼 수 있는 이런 모니터링 기능 같은 것들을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물론 전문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클라우드 전문가가 필요하게 되지만 사업 초반에는 비용을 줄이고 클라우드 사업자가 제공해주는 관리 기능을 사용함으로써 IT 자원 관리를 상대적으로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클라우드 컴퓨팅은 on-demand, 대규모 확장성, 종량제 과금, 관리의 편의성이라는 주요 4가지 특징들이 존재하게 되고요. On-demand와 대규모 확장성은 원하는 시점에 대규모로 IT 자원을 확장 가능한 특징이었습니다. 종량제 과금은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는 특징이었고요. 관리의 편의성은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IT 자원 관리 기능을 제공해줘서 사업 초반에는 보다 효율적으로 IT 자원을 관리할 수 있게 되는 특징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클라우드 컴퓨팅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